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이것은 하얀색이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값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어요. 어떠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지 않으세요? 그러면 저를 따라 기도하시겠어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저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드립니다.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님이 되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